삼치 사자 될 것 같은데? 야, 드디어 잡은 삼치. 오, 삼치 사자, 사자다. 사자, 사자, 사자. 삼치 사이즈 봅시다. 어우, 사자다. 아, 삼, 삼십팔? 두 번째 삼치. 두 번째 삼치는 사이즈가 아예 작다. 에이, 삼자 겨우 되겠다. 근데 바다 물 색깔이 좀 영 시원찮은데? 진짜 시원찮다. 일단은 음, 삼십 그램 메탈 지그에 카드채비 이 단 십오 호짜리 이걸로 탐사를 해봅시다. 자, 던져봅시다. 액션은 별거 없어요. 액션은 별거 없고 그냥 착수 후에 그냥 릴링하고 폴링입니다. 이것 말고는 뭐 딱히 딱히 뭐 알려줄 만한 액션법은 없죠. 아니면은 진짜 로드 들었다 놨다 하는 쇼어지깅 그런 식으로 하던가. <laughs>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팔에 무리가 엄청나게 가기 때문에 팔에 무리가 안 가는 방법 내에서 그냥 릴링만으로 승부를 보는 게 낚시할 때 최고 오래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괜히 뭐 입질 없어갖고 이런 액션법 저런 액션법 쓴다고 막 이리저리 로드를 흔들다가는 어, 자기 풀에 지, 지쳐갖고 낚시를 오래 못할 수도 있어요. 그냥 어, 입질 드디어. 어, 드래핑 쨌나. 어, 폴링에 입질 들어왔죠? 삼치. 어, 드래그 어, 갑자기 빵 때렸고 놀랬네. 뭐야, 털렸나? 털렸나? 안 털렸구나. 어우, 어, 삼치 크다. 삼치 사자 될 것 같은데? 야, 드디어 잡은 삼치. 어, 삼치 사자, 사자다. 사자, 사자, 사자. 삼치 사이즈 봅시다. 어우, 사자다. 아, 삼, 삼십팔? 빨리 보내줍시다. 삼치 애들 성직한 애들이라 빨리 보내줘야 돼. 아우, 빨리 보내줘야 돼. 아, 에, 에.
입질. 어, 드래그 째다 만다. 일단은 두 번째 삼치. 두 번째 삼치는 사이즈가 아예 작다. 에이, 삼자 겨우 되겠다. 아따가 안돼. 사실 삼치 저게 문제야. <laughs> 에이. 여튼간에 마지막 캐스팅까지 했는데 마지막 캐스팅에도 안 들어오네요. 역시 해 떨어지면은 입질이 영 시원찮게 안 들어오나 봐요. 여튼간에 오늘도 제 거 유튜브 라이브 방송 이 시간까지 챙겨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당진권 삼치 낚시를 해봤는데 어, 한, 한 시간에 두 마리 어, 겨우 봤네요. 그래도 아예 안 본 것보다 낫죠. 그래도 어, 손맛을 봤고 어, 이렇게 성공적으로 마무리 방송 지어봤습니다. 여튼간에 오늘도 제 거 유튜브 라이브 방송 챙겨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다음에 또 봐요.